와, 뭐야! 웨인 루니 3카? 와, 나 진짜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. 와, 아, 진짜 행복하다. 와, 진짜 다 당금돼 있어, 근데. 와, 똑똑하다. <laughs> 와, 미쳤다. 아니, 그냥 이거 팀평할 필요가 없어요. 존나 좋습니다. 상대가 월클 채 잡혀서 그건 좀 이슈긴 한데, 아! 힘드실 수도. 아, 제가 월클 실력인데 뭐가 힘드실까. 이 체감이 일단은 말도 안 돼요. 일단은 제가 쓰던 선수들은 약간 모래주머니 차고 뛰는 느낌이었는데 얘들은 그냥 다이어트 성공하고 바로 뛰는 느낌이라서 다이어트 팀. 아! 오케이. 와! 야, 뭐 카이로코 왜 이렇게 좋아? 루니? 버터. 아프네! 야, 까비 까비 까비. 근데 진짜 취한 느낌이야. 누가 탄산수에 술 탔나 지금? 야, 뭐하냐! <laughs> 뭐 숨 참고 러브다이브요? 제트데! 야, 세대! 아! <laughs> 아, 매너 매너 매너. 팀이 더 좋으니까 이제 노블리스 오블리주처럼 이제 귀족이 임무를 다하는 거죠, 사람이. 잠깐만, 잠깐만. 포포 쪽? 아, 나이스. 인정입니다. 야, 시가차 공격 진짜 매너. 귀족의 매너를 모르네, 이 사람이. 제라드? 제라드! 제트디! 후! 어디가, 어디가? 가운데겠지. 어차피 가운데로 올 거잖아, 그치? 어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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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뭐야, 잡아, 잡아! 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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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빠야, 오빠야, 오빠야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어? 막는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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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이스. 어? 메뉴다. 맹구야, 놀자. Glory, glory, 맨 유나이티드, 글로리. 야, 옵사트랩 미쳤나, 이 사람. 모르겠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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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? 저격이냐? 시청자 3명인데 저격은 아닐 테고, 그치? 아, 진짜 뭐하세요? 유튜브 채널 있으세요? 구독하고 왔습니다. 아, 정말요? 아우, 감사드려요. 아, 잠깐만, 지금 그 감사드릴 때가, 아! 아. 약간 진짜 이게 게임을 게임같이 해야 되는데. 우와! 루니야! 디! 아까비. 스티븐 제라드. 아프네! 와! 씨발, 뭐해! 아, 못 참고 욕해버렸어. 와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원래 다른 님들 쓸 때는 욕 안 하는데. <laughs> 아니, 이거는. 아우! 씨. <laughs> 양골대 박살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어딜 그렇게 포토를 치고 가. 아오, 되겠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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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웨인 루니? 그렇지. 루니야. 이런 건 어떨까? ZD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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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까비네요. 아, 근데 이 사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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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아, 씨. 가무사리. 아, 못 넣어. <laughs> 야! 여기지! 오, 알까기! ZD! 와! 미치겠다, 진짜, 루니. CD! 와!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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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! 아, 없어요? 아.